당분이 정제된 형태로 들어오게 되면 몸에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인체는 서서히 올라가는 혈당에 대해서는 문제 삼지 않아요. 서서히 혈당이 오르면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이 포도당을 운반해 주기 위해서 서서히 분비가 돼서 우리 몸에 포도당을 필요로 하는 근육이나 신경이나 각종 장기들에게, 조직에게 서서히 보냅니다. 천천히 일어나는 반응은 모두 다 안전합니다. 자, 문제는 정제된 형태, 흰 쌀밥, 흰 빵, 흰 밀가루로 만든 면이나 라면, 국수, 떡 이런 거를 드시게 되면 이 분해가 너무나 빠릅니다. 그래서 혈당이 빨리 상승합니다. 고혈당이 되면 인체는 정상이 아니기 때문에 인슐린도 급하게 만들어냅니다. 다량의 인슐린을 분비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럼 이 인슐린들이 급하게 나와서 급하게 혈당을 떨어뜨려야 되니까 당분을 필요로 하는 곳에 천천히 보내지를 못하고 일단은 저장하는 형태로 바뀝니다. 급하게 저장하는 곳이 바로 글리코겐 형태로 간에 저장을 합니다. 그럼 간에서는 이것을 또 지방으로 바꿔주죠. 그러면 생기는 것이 지방간이 되는 겁니다. 또 이게 혈액 속에 많이 떠다니게 되면 이제 지방이 많은 고지혈증으로 가게 되는 거죠. 급하게 올리고 급하게 떨어지니까 순식간에 고혈당이 됐다가 저혈당으로 또 뚝 떨어지게 됩니다. 혈당 스파이크라고 하죠. 혈당이 급히 오르고 급격히 떨어집니다. 그럼 저혈당이 되면 아, 나 당 떨어졌어, 어지러워 하는 어지러움증을 호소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무조건 당분을 빠르게 상승하는 모든 음식들은 인체와 전혀 맞지가 않게 됩니다.